<laughs> 눈속 가는 동안에 드시면 되니까. 예, 가볼까요? 고고.
무쇠평의회가 그리 쉽게 무너질 것 같으냐, 침입자들아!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우물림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융해 주먹 해제 준비, 해제 준비, 해제.
주문을 외울 수
오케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폭길, 어이구, 어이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막았는데? 위험할 뻔했다.
조금 더
융해 주먹 해제 준비.
과부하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몰가임을 주시를 안 했습니다. 죄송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융해 주먹 해제 준비, 해제 준비, 해제.
주문을 외울 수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우린들 쪽에 바닥, 그거 마력이 깔렸어요. 조심하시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융해 주먹 해제 준비, 해제 준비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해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융해 주먹 해제 준비, 해제 준비, 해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르게는 브룬드리 쪽, 저힐.
기다려야
일단 껍질 땄어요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융해 주먹 해제 준비, 해제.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과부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
융해 주먹 해제 준비, 해제 준비, 해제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
저힐. 몰가임 쪽에 마르게 눈, 안 썼나? 오케이. 몰가임 쪽 저기 마르게 눈 이용하시고, 자, 우물림 힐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웅심 해주세요. 지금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웅심. 두 번째 것은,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브린들 쪽 마르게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눈 보호막 훔쳐주시고, 죽는 깔렸어요. 죽는 빠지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과부하. 밀림, 밀림, 밀림.
가보아, 가보아. 몰가임 조심. 아이님 사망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이님 제가 전부할게요. 이거, 몰가임 잡고 하나 전부할게요.
마르게로 깔려요, 우물님. 도망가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룸보험 지어주시고, 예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우물님 1. 중눈 깔렸어요, 브린드리 쪽. 브린드리 쪽 중눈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우물님 사망. 제가 탱, 아이고. 저 힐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브린드리 쪽 마르게론, 브린드리 쪽 마르게론 깔렸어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엔젤님이, 저, 우물님, 아이고, 중눈 깔렸어요. 우물님 전부점. 엔젤님 우물님 전부점 해주세요.
과부하, 과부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엔젤님 지금 쿨이에요. 우물님 전부점. 오케이, 되셨고. 아, 제가 탱할게요, 우물님, 그대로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우물님 저기 브린드리부터 차단하세요, 일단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중눈 깔렸어요. 중눈 빠지시고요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저 힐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조금만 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예, 아이님 제가 전부할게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전사님, 저기, 가부와 빠지세요.
과부하, 과부하.
전사님들은 번개 소용돌이 위주로 끊으시고, 그리고 도적님들이 연쇄, 그 번개 위주로 끊으시고요. 전사님들 제가 끊으세요. 되도록이면, 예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
전사님들 끊으세요. 오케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종들이 끊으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빠지세요. 빠지세요. 지금 현재 탱커 말고 다 빠지세요.
마구 퍼부으리라.
탱커 그대로 붙이, 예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다 도망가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번호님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내려와요. 준비하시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도실님 사망하셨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두실님 혹시 그 업적 했어요? 그 뭐지? 그거, 난 당신 편이라고인가? 그거 했어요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술병 없어요? 예. 그럼 이대로 가요. 저경들이 끊어주시고.
조금 더 기다려야
가부와 빠지세요. 가부와 빠지세요. 그 술병 업적 안 하신 분들, 그 변신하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냥 변신한 상태로 잡으면 되는 거예요. 언제 하셔도 상관없는데, 잡기 직전에 하셔도 되고, 아무튼 그 변신 상태로 잡히면 돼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지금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미리 해두셔도 되고, 죽지 않으시면 돼요. 대신에 죽으시면 안 돼요.
너희에게 죽음을 마구 퍼부으리라.
헬주신님 도망가시고, 네, 그대로 네, 헬주신님 버티시고, 오자님 도망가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저 도망, 저 근처 빠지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헬리님 도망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내려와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광기의 도가니에 빠져든.
자, 두실.